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 신년을 맞이하여 25년 신년을 맞이하여 신년맞이 이벤트, 농협페이 이벤트로 3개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요. 농협페이에서 1월 1일을 기점으로 신년맞이 이벤트로 이렇게 많은 이들에게 상품을 주는 이벤트를 하는데요. 응모하기만 누르시면 돼요. 근데 농협 카드 소지자만 해당이 됩니다. 1회차는 기간이 1월 1일부터 1월 15일이고요. 3등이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 1만원권, 2등은 골드바, 그리고 1등은 골드바 7.5g. 네, 이렇게 되고요. 2회차는 3등이 배달의 민족 상품권 1만원권 500명, 2등이 다이슨 에어랩 오리진 플러스 5명, 1등이 홈트를 할 수 있는 가정용 운동기구 스텝밀 머신이래요. 이거 계단 타기 머신이거든요. 이거 되게 힘든 건데 저는 별로 원치는 않는데 한 명에게 준다고 합니다. 이거 벌칙상 아닐까요? <laughs> 계속 계단을 타야 되는 그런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이 2회차는 1월 16일부터 응모가 가능하고요. 응모 방법은 지금 제가 이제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 올려놓을 건데요. 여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이벤트 배너 클릭하시고 응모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응모 대상은 농협페이 고객이고요. 농협카드 소지자여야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2월 2주차 이내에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응모 기간이 1차가 1월 1일부터 15일까지고요. 2차는 1월 16일부터 31일까지예요. 그래서 월 2회 응모 가능하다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혜택 받아보시기 전에 이벤트 유의사항 꼼꼼히 살펴보시고 혜택만 받아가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새해가 밝았습니다. 농협페이의 이벤트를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통합 디지털 플랫폼 오픈 기념 NHpay 지인 추천 이벤트입니다. 친구에게 NHpay를 추천하고 친구가 최초로 가입하면 모두 2,000원 포인트가 팡팡 하고 터지는 이벤트인데요. 추천인과 피추천인 모두 다 2,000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아직 가입 안 하신 분은 최초 가입하시고 가입하셔서 2,000원 멤버십 포인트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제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가입하시면은 2,000포인트 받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농협페이랑 해피포인트가 함께하는 이벤트인데요. 파리바게트에서 농협페이로 5,000원 이상 결제하시면은 해피콘 5,000원을 주는 이벤트예요. 행사 기간은 2025년 1월 1일부터 2월 28일까지이고요. NH농협 개인카드를 소지하고 계신 분은 이제 이 이벤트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NH머니, BC, 기업, 기프트, 선불카드는 제외라고 합니다. 해피포인트 멤버십 연동하고 제휴 가맹점에서 NHpay 결제하면은 해피콘 5,000원 전원 증정된다고 하고요. 제휴 가맹점은 파리바게트, 베스킨라빈스, 던킨도너츠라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NHpay에서 해피포인트 멤버십 연동 신청하시고 이벤트 응모 필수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행사 기간 중 제휴 가맹점에서 NHpay로 5,000원 이상 결제하시면 됩니다. 혜택 제공일은 2025년 3월 중에 1인 1회 한도로 응모하신 휴대전화 번호로 해피콘 5,000원 발송된다고 하고요. 여기 해피포인트 연동하기 보이시죠? 이거 클릭하셔서 연동 꼭 하셔야 됩니다. NH 카드를 소지하셔서 여기 카드 번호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농협 카드 이제 관련된 이벤트가 그 편의점이 30% 할인을 해주는 이벤트가 좀 많아가지고 이참에 농협 체크카드를 하나 발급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체크카드는 사실 연회비도 없으니까 손해가 없기 때문에 체크카드 하나 정도는 발급 받으셔서 편의점 할인 혜택도 많이 받아보시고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벤트도 응모하셔서 5,000원 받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유의사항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유의사항 1도 있고 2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많죠. 그래서 응모하기 꼭 누르셔서 혜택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예, 2025년 1월 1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한 한 해 되시며 바라고자 하시는 바 다 이루시길 바랄게요. 예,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